안녕하세요, 쑥다육이에요. 여러분, 오늘은요, 꽃보다 다육님이 부사를 주셨잖아요. 보내주셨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오늘은 또 분갈이 하려고요. 깔망을 깔았고요. 여기다가 굵은 마사 넣고, 비빔밥, 요거는 흙이 조금 더 들어갔어요. 이렇게 하고, 이게 두 그루? 근데 지금 이게 키가 커서 여기밖에 지금 심을 데가 없어요. 심을 곳이 흙을 좀 쏟아야 할 것 같아요. 키가 커서 가뭄을 못 하겠네. 이렇게 여기가 앞이에요. 부사, 얘는 이렇게, 이렇게. 얘가 좀 놓기가 이렇게 두 그루거든요. 두 그루예요. 구부러져 있어서 이렇게. 저는 <laughs> 여기 있는 샌디고도 이렇게 수형이 잡혀 있는 건데 한 2년 키우다가 갔어요. 애기들만 지금 이 꼬지한 것들만 있어요. 이렇게 하고, 화분이 지금은 이거밖에 없어요. 이렇게. 어찌 우리 아들같이 키가 크냐. <laughs> 이뻐요. 저는 없어요, 부사. 다른 분들하고 다 같은 것도 있지만 더 없는 게 많더라고요. 그렇다고 다 들여놓을 수는 없고. 이렇게 심었다가 화분이 생기면 크게 만들어야겠죠? 근데 지금은 못 만들고 있어요. 애기들이 많이 올라왔어요, 지금 여기.
이렇게 하고 굵은 마사를 넣는 이유, 눌러주고 흔들리지 말라고요. 이렇게 빈 곳을 찾아서 오래오래 심어서 이렇게 하고, 이제 또 방울복랑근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잘 크나 안 크나 궁금해 하실 텐데. <laughs> 방울복랑 입장이 많이 떨어졌어요. 계속 비 오고 그러면서 많이 떨어졌어요. 부사, 부사 사과? 사과같이 부사, 다육부사. 이렇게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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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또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렇다고 이게 화분이 작은 화분이 아니에요. 콩분이 아니에요. 이게 큰 화분이에요. 이것 중에서는 그래도 큰 거 축에 들어갈걸요? 콩분이 어디로 갔지? 콩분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잠시.